Hello, 저글입니다. 오늘은 스켈레톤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봅시다. 스켈레톤은 흔히 보이는 몬스터로 아주 짜증나는 몬스터 중 하나이죠. 아, 아마 일 점 일이 버전부터인가? 스켈레톤이 어, 뒤로 가면서 활을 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비와는 비교도 안되는 강함을 가지고 있죠. 뼈밖에 없지만 좀비와 같은 체력, 활을 사용한 원거리 공격, 그리고 아주 높지는 않지만 아픈 데미지. 어, 옛날에는 스켈레톤이나 좀비나 그냥 거기서 거기였는데. 아무튼 스켈레톤은 어, 아주 성질이 더럽습니다. 플레이어든 몬스터든 자신을 때리면 무조건 공격합니다. 그래서 스켈레톤들끼리 어, 싸우는 걸 종종 볼 수가 있죠. 자, 그냥 이렇게 어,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 저기 저기 스켈레톤 말이라는 걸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가까이 가보죠. 무슨 일이 생기나. 안녕. 오. 자, 그리고 스켈레톤을 이용하면 아주 재미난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어디 보시, 이렇게 해서 보면은 저기 이십사라고 써져 있죠. 저게 무슨 의미냐? 그러니까 이 블록 위에 스물네 명 이상, 스물네 명까지의 entity가 이제 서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저한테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백으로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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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마리까지 스켈레톤을 이제 소환해 줍니다. 음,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서바이벌 모드로 가면 여기서 이게 와!